평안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향달맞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저희 집 입구인데요. 이 향달맞이 향을 맡으며 꽃을 구경하며 저희 집 입구를 걸어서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 오고 나서 이 향달맞이가 너무너무 많이 피었네요. 어떤 거는 측백나무 뒤에 숨어서 피어서 측백나무 꽃인 줄 알고, 여기는 동백나무 밑에서 동백꽃인 줄 알겠습니다. 예, 러시아 초롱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러시아 초롱은 생각보다도 이렇게 적어요. 손 한 마디 정도. 예, 그런데 작고 귀여운 꽃이 이렇게 어, 많이 꽃을 보여주네요. 예, 여기는 차이브, 알리움을 닮았죠. 예, 차이브입니다. 차이브는 허브 종류라 음, 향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꽃님 여러분, 여기는 어, 저희 음, 자주 사랑초인데요. 이 사랑초를 어, 노지에다 심었더니만은 꽃이 이렇게 분홍색이랄까, 안 그러면 연보라색이랄까, 이런 빛이 납니다. 보통 실내에서 키우거나 화분에 키우면은 흰색으로 보여지는데 여기는 보세요. 색감이 이렇습니다. 우리 리나리아가 이렇게 많이 예, 꽃을 보여주네요. 비 오고 난 뒤에 어느 순간에 이렇게 피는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피었어요. 이거는 예, 리나리아고 앞에 거는 네메시아입니다. 이건 리나리아고요. 예, 이거는 단정화가, 단정하게 제가 이렇게 다듬어 줬더니만 꽃이 너무 많이 왔습니다. 이 꽃은 약간 달큰하면서 향기가 납니다. 예, 어, 라이락보다는 향기가 나지 않지만 벌들이 이렇게 예, 날아옵니다. 벌이 윙윙거리며 날아다니네요. 이거는 꽃반지라고 샀는데 원래 이게 어, 분홍 핑크였는데 어, 그 당시 꽃이 안 피고 속에는 핑크를 해줬는데 이게 잘못한 건지 색감이 예, 이렇습니다. 예, 꽃반지 치고는 좀 색감이 안 어울리죠. 꽃 모양은 예쁜데요. 예, 라임색입니다.
사랑초 한번 보세요. 사랑초가 이렇게 피어나고 있고요. 또 여기는 안개가 자연 발화되는 게 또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예, 알리움을 올해 씨가 맺혀서 어, 올해 좀 받아서 심어볼까 합니다. 그래도 싹이 나는지 제가 실험 삼아 한번 해볼까 싶어서 이렇게 두었습니다. 지인한테서 받아온 장미가 은스라고 쓰였는데요. 이렇게 첫 꽃이 이렇게 개화가 되는데 약간 붉은 빛이 비추는, 비치는 어, 예, 노랑 흰색, 예, 밝은 아이보리입니다. 근데 피 보면, 활짝 펴보면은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꽃님 여러분, 저 황금 베로니카가 드디어 피었습니다. 저는 황금 베로니카가 어, 키가 이렇게 적은 줄 몰랐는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근데 꽃은 잎이 황금색에다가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피워주니까 아, 멋지네요. 예, 하단 맨 앞자리에 자리 잡아서 크면은 아, 맞을 것 같아요. 예, 끊임없이 피워주는 매발톱. 예, 여기도 꽃대를 물었고 또 요 피고 있습니다. 이 작약입니다. 작약이 어, 이렇게 저희 집은 나무 그늘이라서인지 늦게서 피었습니다. 예, 이런 작약도 있고요. 예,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작약도 있습니다. 이거는 연한 그라데이션. 예, 이거는 붉은색입니다. 이건 또 좀 중간 핑크입니다. 예, 꽃님 여러분, 우리 보리수 한번 보세요. 어, 보리수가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 위에 거는 보세요. 보리수가, 예, 끝도 없이 주렁주렁주렁 달렸어요. 여기도요. 보리수가 나중에 익으면은 정말 붉은색이 멋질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보세요. 어, 주렁주렁 했습니다. 예, 정향풀이 이제 아쉬운 이별을 시작하고 있네요. 주, 이제는 곧 사라질 것 같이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남기고 있습니다. 예, 양귀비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제 양귀비를 뒤로 심어놨는데 앞으로 계속 필 것 같아요. 이거는 빨간색. 예, 여기는 백합밭입니다. 백합이 어떤 게 어떤 색인지 아마 이게 붉은색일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기억은 그렇습니다.
백합이, 여기는 백합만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델피늄이다. 델피늄입니다. 델피늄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저도 델피늄을, 갭 델피늄을 올해 처음 사서 식재했는데 계속 피면서 올라갈 것입니다. 와, 우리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크네요. 잎이. 제 손이 조그만하게 보일 정도로. 예, 엄청 커지네요. 와, 비비추도 옆에 있고요. 옥자마가 이렇게 잎이 커지네요. 엘라타우리 앵초는 수도 없이 잘라내도 또 수도 없이 올라오고 있네요. 음, 여기도 또 피고 있어요. 예, 청매화 붓꽃이 정말 효자입니다. 끊임없이 청매화 붓꽃이 피네요. 예, 카르타파 행초도, 행초도 이렇게 활짝 핀 거는 처음입니다. 밑에 또 올라오고 있죠. 예, 어, 풀모나리아가 저는 이렇게 큰 줄 몰랐습니다. 제 손 두 배가 되네요. 손가락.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자란입니다. 자란 꽃잎 한번 보세요. 근데 실제 색감보다 이거는 핑크 쪽이고요. 실제 색감은 보라색, 보라 쪽입니다. 연보라보다 핑크에 가까운 보라. 너무 예뻐요. 색상이. 볼 때마다 감탄할 정도로 색상이 예쁘고요. 가까이 대보면은 이렇습니다. 모양은 너무 예뻐요. 음, 여기는 토종 붓꽃이 피었습니다. 점은 아이리스가 아니고 토종 붓꽃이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네요. 이거 다 피면은 너무 멋질 것 같는데요. 예, 안개도 한 다발을 이루었습니다. 어버이날 절화가 아니고 이거는 생화 자체를 한 바구니 선물 받았는 느낌이네요. 예, 디기탈리스 피지입니다. 색상을, 이 색상을 피지를 하네요. 디기탈리스도 계속 키가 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너무 멋지죠? 기린초도 드디어 노란색 꽃을 이제 피우기 시작하네요. 티스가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핑크인데 이제 열어주네요. 이거는 보라색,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인데, 예, 비에 이제 좀 색상이 퇴색돼 가네요. 뒤에 있는 거는 한련화입니다. 한련화. 음, 한련화가 뒤에 숨어서 피고 있습니다.
예, 자주색 나는 아, 우리 크레마티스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이 자주색은 여기서 이제 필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게 어, 멋지게 피어야 되는데 비가 이렇게 주춤하네요. 색상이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아마릴리스가 피었습니다. 아마릴리스가 꽃봉오리를 잔뜩 올렸는데 이거 하나 처음으로 피었네요. 여기도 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가 날라와서 여기는 자주 사랑초고요. 이거는 어, 밴쿠버 제라늄이고요. 또 여기는 안개가 날라와 있어요. 예, 이렇게 다양하게 한 화분에서 살고 있네요. 바비아나가 아우 이렇게 풍성해지네요. 꽃은 얼마나 예쁜 꽃을 보여줄지 모르지만, 예, 이 앵초도 살 가는 것 같더니만 꽃을 또 예쁘게 보여주네요. 예, 이 가랑코아는 지난밤에 바람이 세차게 불더만은 뭐가 쿵 소리가 났었는데 아침에 밖을 내다보니까 화분이 하나 없어졌어요. 보니까 이 아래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분이 박살나서 다시 새 것으로 이렇게 갈아가 오늘 아침에 분갈이를 급하게 해줬습니다. 예, 우리 아, 눈 많이 폈지요? 음, 굉장히 어제 바람이 불어갖고 로벨리아가요. <clears throat> 로벨리아가 바람이 불어갖고요. 한쪽으로 이렇게 쓸려갔어요. 꽃은 엄청 풍성하게 피었어요. 근데 이 로벨리아는 항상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은 색상은 청보라인데 여기는 자주 보라가 나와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벨루스 하는 다육이 종류인데요. 이것도 꽃이 피면은 정말 예뻐요. 근데 꽃이 한 일주일 후에 정도는 필 것 같아요. 예. 예, 이 꽃은 어, 목마가렛입니다. 목마가렛인데 꽃이 너무 많이 오니까 나무 자체가 힘을 쓸 여가가 없이 꽃만 피우는데 힘을 줘서 잎이 노랗게 되어 있습니다. 영양제를 좀 듬뿍 주어야 되겠네요. 영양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우리 제라늄은 이렇게 역시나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때늦은 맹자나무가 이 꽃을 올려요. <laughs> 맹자나무가 이렇게 꽃을 올리는 거는 참 정말 신기하네요. 이거는 금화입니다. 꽃님 여러분, 이 황금색처럼 여러분들도 정말 가정이 복되고 염려 근심 걱정 없는 그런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하며 샬롬입니다.